요즘 우리 주변에 가난 교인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 터지기 전에도 약 30% 되는 성도들이 가난 교회, 가난 교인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를 안 나가, 이를 거꾸로 하면 가난입니다. 교회를 나가지 않는 기독교인들, 이분이 30% 육박했다. 코로나 걸려서 2년 동안 오면서 우리는 아마 더 심각하게 이 자리에 나오지 않는 많은 분들은 교회를 나가지 않고 있죠. 코로나가 이제는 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자유롭게 예배 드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들이 교회를 나가지 않는가? 첫째, 목회자의 어떤 인격, 목회자 때문에 상처받았다. 두 번째, 교회 지도자, 성도들 간의 어떤 인격과 그들의 말과 행동이 다른 거에 대해서 상처를 받았다. 교회가 물량주의다. 교회가 무슨 또 너무 헌금을 강요를 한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상처를 받고 교회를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다시 조사를 해봤더니 그러면 다시 교회를 돌아오고 싶으냐라고 물었더니 90%가 돌아오고 싶다. 근데 돌아갈 교회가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여러분 집 앞에 만약에 호프집이 생겼다 하면은 여러분 술을 안 마시니까 별로 안 좋아하겠지만 어떤 분들이 앞에 호프집이 딱 생기니까 아유 잘 됐네. 우리 남편이 괜히 요즘 음주 단속도 한다는데 괜히 가볍게 한잔 했다가 또 음주 단속에 걸릴까 봐. 그래서 전화를 합니다. 여보 여보, 우리 집 앞에 지금 이렇게 호프집이 생겼으니까 당신 퇴근할 때 바로 와서 집에다 차 세워놓고 그 밑에 가서 한잔하고 와. <laughs> 뭐 그러면서 아주 좋아한다고 그러죠. 집 앞에 파출소가 있거나 집에 무슨 마트가 섰다고 하면 아마 여러분 좋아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 집 앞에 교회가 세워졌다 하면 좋아하십니까? 교회 권사님이신데 집 앞에 교회가 딱 섰어. 그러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좋아하십니까? 어머나, 교회가 생겼네? 아우, 너무 좋아. 그럴까요? 근데 많은 분들이 별로 그렇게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슨 빵집보다 또 술집보다 파출소보다 교회가 들었으면 아이고 또 시끄럽겠네. 아우 동네가 또 뭐 조용하지 않겠네. 땅값 떨어지겠네. 아파트값 떨어지겠네. 뭐 이러면서 도리어 교회가 세워주면 불편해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요즘 우리는 교회가 너무 많아. 교회가 많다고 생각합니까? 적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여기 물어봐야 다 뭐 적죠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세상 사람들이 거의 80, 90%가 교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교회가 너무 많다는 얘기는 뭐냐면 숫자가 많다는 얘기 아니라 교회가 교회 역할을 못한다는 거죠. 교회가 교회 사명을 다하지 못하고 교회 역할을 못하니까 아니 빵집보다 그 호프집보다 더 기뻐하지 않고 인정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아닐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기쁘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님이 이 땅에 세우신 교회가 있습니다. 많은 교회가 있지만 그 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인가? 정말 성경적인 교회인가? 그 교회가 바른 신학과 바른 생활과 그리고 바른 교회인가? 라고 하는 것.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 교회, 우리 예수사랑교회는 특히 우리는 앞에 있는 이 말씀처럼 바른 교회, 바른 신학, 바른 생활, 이걸 우리가 하고자 하는 하나님이 이 땅에 세우시고 기뻐하시는 성경적인 교회, 그 교회로 돌아가자. 그 교회를 모티브로 삼아서 우린 지금까지 복음 전하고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교회는 본질적인 사명이 있습니다. 교회라면 어느 시대에 어느 곳에 있든지 또 어떤 장소에 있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모든 교회는 동일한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이 있지요. 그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들이 야, 교회는 이 시대를 분별하고 시대적 사명을 감당해야 돼. 근데 또 착각하지 마십시오. 교회가 일을 하다 보면 시대적 사명이 뭐냐? 뭐 그 일을 쫓아가다 보면 본질을 놓치게 되고, 본질을 놓치게 되면 그 교회는 결국은 무너지고 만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지금 교회를 나가지 않고 있는 분들, 나는 그때 교회로 돌아올 거야 라고 하는데 그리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가만히 놔두지 않을 겁니다. 마귀가 이미 그들을 틈탔고 그들 마음속에 들어와서 어떤 핑계를 대든지 교회를 나가는 것을 머뭇머뭇거리게 하게 되고, 머뭇머뭇거리게 되면 교회를 점점 멀어지게 되고 그 뜨거운 열정도 믿음도 다 사라지게 되고 결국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받은 구원도 상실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 우리는 위기의식을 갖고 교회를 안 나가는 가난한 교인이 아닌, 교회를 나와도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예배만 드리고 가는 형식적인 죽은 신앙이 아닌, 여러분 이 시대적 사명, 그보다 더 중요한 교회의 본질적 사명을 회복할 수 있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종탑이 있거나 십자가 탑이 딱 있으면 교회네? 라고 할 거예요. 그리고 그 교회 교패를 보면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침례교, 오순절, 그리고 구세군, 많은 교회 이름들이 붙여 있습니다. 장로교회네? 아, 여기 십자가 있으면 교회네? 라고 하는데 그건 성경적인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십자가 탑이 없고 종탑이 없더라도 그 건물은 예배당이지 그 건물이 교회가 아니고요. 그리고 장로교, 감리교, 구세군 막 그 이름을 써 붙여놨지만 그렇다고 그게 교회가 아니에요. 그거는 교리를 수요하는 조직체, 인간의 조직체가 장로교회, 감리교회, 침례군, 구세군 이렇게 그 교파와 또 이런 단체를 만들어서 하는 것이죠. 그래서 건물이 없이도 예배 드릴 수 있고, 그리고 그런 교파에 소속되지 않더라도 교회는 존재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서로 판단하고 정죄하기보다는 모든 교회가 동일한 본질적인 사명, 그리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면 시대적 사명까지도 감당할 수 있는, 그리고 이 시대에 그 깨어 있어서 정말 등대와 사명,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 복음에 합당한 사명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교회 머리, 교회 주인은 누구십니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 주인이고요. 예수님의 교회 머리이잖아요. 근데 요즘 많은 교회를 가보면 내가 많아요. 내가 개척해서, 내가 헌금을 내서 그 교회를 해서 자기가 교회 주인 노릇 하려고 하는 사람이 주인 노릇하면 그 교회는 이미 시험 들었고 그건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교회가 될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처음부터 끝까지 교회 주인은 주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제가 강릉에서 개척을 했는데 예배를 드리다가 어떤 분이 저희 교회 와서 예배를 이렇게 드리고 설교를 듣더니 저를 만났어요. 그리고 하는 말이 뭐냐면, 참 목사님 얼굴도 뭐 괜찮고 설교도 괜찮고, 그래서 내가 투자를 해서 교회를 하나 세워줄 테니 돈을 헌금 반반씩 나누재요. 그래서 아니, 교회는 그럴 수 없어요. 절대 교회는 단 한 푼의 돈이라도 재직계를 통과하고 성도의 공동회를 통해야만 교회 재정을 움직일 수 있지, 목사의 마음으로 마음대로 들어왔다고 해서 그 돈 쓸 수 없는 거예요. 한 가지 할 수 있다면 절을 세우면 뭐 주지스님 마음대로, 아니면 그 절을 세운 사람 할 수 있겠죠. 나는 절에 대한 잘 모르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뭐 7억인가 뭐 8억을 들여서 저 속초 위에다가 절을 세웠더라고요. 그래서 뭐 스님 한번 세워놓고 절을 하신대요. 참 그런 종교 장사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교회는요, 처음부터 끝까지 교회 주인이신 바로 우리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라고 고백하잖아요. 그 주가 뭐예요? 주인 주자예요. 나의 주인, 내 생명의 주인, 내 전부, 나의 가진 모든 것의 주인이라는 겁니다. 아멘? 동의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교회 봉사하고 충성하고 헌신하고 내가 몇억, 몇십억, 몇백억을 드려도 그건 내 것이 아니에요. 아버지 것을 가지고 아버지를 위해서 사용했기 때문에 나는 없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우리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이 땅에 많은 교파들이 있는데 그 교파는 교회가 아닙니다. 장로교회가 교회가 아닙니다. 감리교회가 교회가 아닙니다. 그거는 조직체이고요. 교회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교회는 그리스도의 교회, 하나님 예수님이 이 땅에 세우신 그리스도 교회, 교회는 오직 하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모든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본질상 교회는 하나입니다. 그건 예수님이 세우신 그리스도의 교회입니다. 교회의 머리 그리스도이십니다. 교회 주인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명칭도 그리스도의 것이 되어야 되고 그리스도로 하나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의 지체입니다. 지체라면 지체의식을 가지고 남을 더 소중히 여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내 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다른 사람, 주변에 옆에 있는 사람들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 가시 하나 찔리면 온몸이 아프듯이 여러분 형제 자매, 우리 교회 식구들 서로 서로를 정말 마음에 두고 서로 우리가 존경하고 서로 우리 중보하며 서로를 귀하게 여길 수 있는, 내 자신이 귀해지려면 우리 주변의 성도를 귀하게 여기면 나도 귀하게 여김 받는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여기에 우리 여성도님들 계시잖아요. 여러분 왕비처럼 또 아니면 뭐 아주 귀하게 대우받고 싶다면 남편을 왕으로 세우면 왕비가 되잖아요. 윤석열 대통령 그 부인, 뭐 그분이 대통령 되기 위해서 뭐 어떤 노력을 했는지 몰라도 남편이 대통령 되니까 여사님 그리고 하루아침에 대통령의 영부인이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지체이기 때문에 누구 하나를 높여주면 나도 덩달아 같이 높아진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는 곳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공식적으로 우리를 만나주시고 또 우리를 교제하기 위해서 이 땅에 세우신 하나님의 기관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는 십자가 위에 예수의 피값 위에 세워진 이 교회를 귀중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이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며 본질적 사명을 회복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로마서 전체는 16장으로 되어 있는데 1장부터 11장까지는 구원에 관한 교리가 기록되어 있고요. 12장부터 16장까지는 구원받은 사람들의 삶, 생활에 대해서 기록해 놨습니다. 오늘 1절, 2절 이 말씀은 서론이면서도 핵심 포인트, 그러므로라고 하는 이 접속사가 이 로마서를 이어주고 나누기도 하고 그걸 이어주고 연결해주는 그 접속어가 뭐냐면 그러므로라는 거예요.
너희가 구원받았으면, 너희가 말씀으로 교리를 깨달았으면 그 교리대로 우리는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구원받았으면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야 되고 남을 구원시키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받았으면 말씀을 심비에 세우고 새겨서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받았습니까? 구원에 합당한 삶의 열매를 맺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성령 받으셨습니까? 성령의 은사를 통하여 성령의 열매를 맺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매주마다 목사님 통해서 말씀을 들으셨습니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예물이 뭐냐면 그 주신 말씀을 받고 나가서 살아서 그 말씀대로 우리가 주 앞에 나와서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라고 하는 삶의 열매입니다. 말씀대로 살았더니 매를 맞고요, 모욕당하고요, 힘들었어요. 그거는 정말 큰 상급입니다. 아멘. 말씀대로 살려고 했는데 나에게 고난이 왔어, 환난이 왔어. 그건 최고로 기뻐하라는 거예요. 아멘. 별로 아멘 안 하네. 좋은 일만 있어야 되는데 고난 받고 온다고. 근데 분명히 전번주 내가 말씀드렸죠. 복음과 함께, 구원과 함께 우리가 뭐가 옵니까? 시련과 환난과 이 고난은 그냥 함께 오는, 이 땅에서는. 여러분, 그것을 복이라고 하는 걸 깨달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왜 우리 구원과 교회가 이렇게 변질되고 타락했을까? 구원을 아마 여러분 구원받았잖아요. 그 구원을 한 100억 주고 산다면, 아니면 구원받으려면 한 3번은 까무러졌다가 깨어나야 되고, 만약에 막 돌을 쌓아도 한 20년은 뭐 돌을 쌓아야 되고, 뭐 이런 수고가 있다면 구원의 가치 얼마나 귀중한데, 구원받은 게 너무너무 귀해. 그런데 값없이 받으니까 싸구려인 줄 아는가 봐. 권사님 구원받았어요. 근데 그런 거 구원받았어. 감격도 감동도 없어요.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가 당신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하면은 그 자리에 무릎 꿇고 눈물이 나고 너무너무 감사. 나 같은 죄인이 구원받았다고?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에 우리는 천금을 주고 만금을 주고 이 땅에 모든 땅을 다 우리에게 준다 해도 그 구원하고는 바꿀 수 없는 최고의 가치 아닙니까? 신앙생활 하면서 구원과 바꿀 수 있는 가치가 있을까요? 구원받은 거하고 뭘 바꿀 수 있어요? 성공입니까? 대통령 되는 겁니까? 아니면 무슨 오너가 되고 수백억의 돈을 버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구원이 아니에요? 구원이잖아요. 예수님이잖아요. 복음이잖아요. 근데 왜 우리는 구원이라고 하는 거 정말 돈 주고 살 수도 없는 최고의 가치, 그걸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 감격을 놓치고 삽니까? 왜 감격하지 않고 예수 교회를 다니면서도 불평불만이 늘어나게 되고, 왜 여러분 감사와 감격을 상실했냐고요?
여러분, 이 시대적 사명은 일에 있는 것이 아님. 교회가 자꾸 어떤 분은 그래요. 저도 여기 또 어떤 전사님이 나한테 막 뒤대면서 뭐하고 있냐는 거예요. 왜 그 일을 안 하고 답답해서 미치겠다고 막. 나도 미치겠더라고. 뭐 아니 지금 어떻게 하라고 이 코로나 시국에 뭐 도대체 뭐 하라고. 근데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교회가 일을 자꾸 하려고 하면 시험 들어요. 그 일을 자꾸 많이 만들지 마세요. 일보다 더 중요한 게 본질의 내 구원의 감격만 회복한다면, 성령 충만을 회복한다면, 말씀을 회복한다면, 기도를 회복한다면, 여러분 삶의 찬양을 회복한다면 성령님께서 우리 주님이 일하시는 거지 우리가 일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일해놓으면요 다 시험 들어요. 그거 다 무너지고, 그거 자꾸 뭘 하려고 해서 자꾸 탑을 쌓지 마세요. 그냥 본질, 그리고 가장 내 믿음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믿음의 본질을 회복하고 그 안에서 내가 깨어있고 그 구원하면 한번 너무 감격해서 아 됐어요 됐어요, 다 뭐 더 줄까? 됐어요, 나 구원이면 만족해요, 난 이거면 돼요. 여러분 교회 나와서 구원받으면 그 땡이 아니에요? 그것으로 만족이죠. 그 안에 다 담겨 있으니까. 아멘. 구원은 뭐냐면 죄 문제만 아니더라고요. 가난, 저주 다 해결이더라고요. 육신의 질병도 해결되더라고요. 아니 구원받았는데 그 구원에는 종합선물인데 뭐가 필요하죠? 따로 뭐 받을 게 있어요? 구원 신앙생활 하면서 구원 말고 뭐 받을 게 있어요? 그건 다 육신의 정욕이고 욕심의 세상적 헛된 것들이에요. 그 사랑하지 말래, 쳐다보지도 말래. 여러분, 우린 구원으로 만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주님이 딱 만나서 뭐 줄까? 그러면 아, no! 난 구원이면 됩니다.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면 됩니다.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온전히 다스려 주시면 됩니다. 아니 다스려 주면 되지. 내가 주님을 통해서 뭘 예수 이름으로 뭘 얻으려고 하면 이미 여러분 타락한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나를 다스려 주세요. 그리고 주님 나 구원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대적 사명, 오늘 제목이 시대적 사명인데 그걸 더 본질적인 사명이고요. 정말 그것이 뭐냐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가치가 있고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달아서 나 구원받은 거 지금도 설레. 나 구원만 얘기만 하면 너무 기뻐. 이 구원의 값어치는 우리 이 땅에 그 무엇으로도 그 구원의 값을 치를 수 없기 때문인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깨달으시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래서 찬송가 257장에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피로 우리는 속죄함을 얻었네. 아멘. 예수의 생명의 값을 주고 그 피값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정말 여러분 구원 감사해요.
교회 와서 답답하고 속상하고 막 눈에 차지 않아도 예수님을 생각하면 그게 싹 사라져야 돼. 예수님 생각하는데도 이게 자꾸 올라오면요, 여러분 이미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안 그래요? 인간적으로 보면 속상하고 속이 막 올라오고 하고 꼴보기도 싫고 교회 나가고 싶지 않아. 근데 예수님 하면 그 내려가야지. 예수님 생각하고 구원을 생각하는데도 그 혈기가, 그 감정이 올라온다면 여러분 육신이 영을 이긴 거 아니에요? 여러분 자신을 쳐서 여러분 육을 죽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순교자가 귀할까? 지금 여러분이 더 귀할까요? 여러분 순교자 부럽죠? 아우 나도 순교해야 되는. 근데 아무나 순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이 100배 더 순교자보다 더 위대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순교자를 한 번 딱 죽으면 그냥 순교자 반열 딱 끝난 거예요. 여러분 매일 죽어야 되잖아요. 매 순간 죽어야 되잖아요. 아이고 순교자보다 100배 위대하신 분이에요. 우리 옆 사람들 당신 순교자보다 100배 위대한 사람입니다 하면 시작. 근데 그 얘기 듣고 부끄럽지 않다면 여러분 양심 화인 많이 털난 거야. 그거는. 아직도 내가 살아있고 그러면 부끄럽죠. 그 말이요. 어? 순교자, 정말 순교자보다, 왜냐하면 매 순간 죽어야 되니까 정말 얼마나 힘든지 몰라. 어떤 데 보면 그냥 다 엎어버리고 에이씨 그따구 교회, 그 목사, 그 장로, 에이. 또 어떤 분은 장로가 된데도 교회 안 나온대. 이놈의 교회 이놈의 지금 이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장로 직분하고 권사 직분을 뭘 모르시는 거 봐요. 그 아무 데 가서 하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 직분론을 제대로 아셔야 되는데 그 직분은 이 교회를 위해서 세운 장로, 이 교회 장로지 다른 교회 장로가 아니고 그럼 그 교회 가서 받아야지. 그럼 거기서 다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기둥이지 다른 기둥 다 있는데 거기 가서 기둥 가서 무슨 노릇해요? 기둥이 이미 다 서 있는데 장로는 교회 기둥이잖아요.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정말 축복받고 그리고 임명증서를 받고 그렇게 해서 정식 절차를 받고 가면 문제가 없겠죠. 오늘 이 시간 뭐 짧은 시간 다 말할 수 없고 다음에 한번 말할 시간이 있으면 그때 하도록 하겠고요. 네, 여러분 오늘 이 시대 정말 구원의 가치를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로마서 12장 1절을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영적 예배니라. 산제물로 드리래. 산제물이 뭘까요? 구약에는 제물을 죽여야만 바치는 거예요. 살아있는 걸 만약에 불에 올려놓고 불을 피우면 어떻게 될까요? 아, 막 난리가 났고 꽉 소리 지르고 뭐 튀고 뭐 난리가 날 거예요.
살아있는 거는 제물로 드릴 수 없어. 죽여야 되거든. 근데 신약에 지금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는 산 예배래. 살아있는 산 제사래. 그럼 죽으면 안 돼요. 살아있어야 돼. 여기 육신에 그 육신이 살아있으라는 얘기 아니라 영적으로 깨어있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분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그 뜻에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라는 말씀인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삶의 예배가 없다면 그 예배는 죽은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배 시간 받는 이 은혜는 은혜를 위한 은혜지 이게 진짜 은혜가 아니에요. 말씀에 아멘 아멘 하고 은혜 받았어요. 아니 그걸 뭐 해요? 그 쌈 싸먹을 것도 아니에요. 그 은혜는 여러분 삶의 말씀대로 살았을 때 진짜 은혜가 되는 거지, 예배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받는 은혜는 은혜를 위한 은혜입니다. 한번 따라 은혜를 위한 은혜. 그 은혜를 위한 은혜인 거예요. 여러분 말씀의 은혜 받았으면 그 말씀대로 내 삶에서 그 말씀에 순종하면 삶의 예배로 함께 영광 돌렸을 때 진짜 은혜가 되고 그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 말씀에는 놀라운 생명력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구약은 제물을 죽여야 되지만 구약에는 왜 죽여야 되냐면 피를 뽑아야 되니까. 근데 신약은 피가 필요 없어요. 예수님이 피를 뿌렸으니까. 이제는 우리는 피가 필요 없어요. 예수의 피로 이미 끝났으니까. 이제는 살아야 돼. 분명한 예배 드리는 이유가 뭐고 목적이 뭐고 그 하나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분별할 수 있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예수사랑의 성도 여러분, 이제는요 우리가 어떤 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내 본질적인 내 정체성과 교회 본질의 사명으로 하나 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최선, 최고, 그리고 최대 내 전부, 또 나의 삶의 우선순위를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저는 어릴 때 맛있는 거 생기면 할머니가 생각났어요. 그래서 뭐 있으면 그거 갖고 할머니 갖다 드렸어요. 할머니는 아파서 매일 누워있으니까 할머니 생각만 나요. 홍실이 있거나 무슨 과자가 있거나 무슨 사탕이 있으면 할머니 갖다 줬어요. 할머니 돌아가시고 나니까 어머니 생각나는 거예요. 뭐 맛있는 거 딱 있으면 엄마 생각이 나더라고. 그 다음에 결혼하고 나니까 뭐 맛있는 거 먹으면 목사님 가서 먹으면 집사람이 생각나더라고요. 지금은 어디 가서 뭐 맛있는 거 먹으려 하면 애 새끼들이 생각나요. 둘이 애들 같이 먹었으면 좋겠다. 애들이 생각나더라고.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 생각날 거 아니에요? 뭘 맛있건 뭐 귀한 게 있으면 누가 생각날까요? 우리 박윤수 권사님 계시는데 권사님은 하여튼 그 몸이 아프고 그런데도 그 식구들 다 불러 그 식사 함께하는 그 최고의 행복과 기쁨으로 아신대. 우리 장로님은 얼마나 걱정하시고 그런데도 그 기쁨이야. 그럼 여러분 교회 권사로 장로로서 교회 일원으로서 기쁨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최고 좋은 게 있으면 누구와 함께 나누기 원합니까? 여러분 누가 생각납니까? 정말 주님이십니까? 정말 예수사랑교회 성도 목사님이고 우리 성도들입니까?
한번 여러분 자신도 돌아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믿음을 중심을 딱 보면, 아, 내가 좋은 일 있을 때, 내 맛있는 거 있을 때 누구하고 먹지? 그 사람 생각만 하면 행복한데 그분이 바로 주님이시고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사랑교회 우리 식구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